안녕하세요, 숨고쌤입니다. 오늘 저만 비춰주셔가지고 많이 놀라셨죠? 뒷배경도 지금 달라지신 거 보실 수 있는데요. 오늘 굉장히 특별한 촬영을 하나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바로 교사 밴드를 운영하시는 네 분 선생님 모시고 인터뷰 진행해보고자 합니다. 밴드 오씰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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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선생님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밴드 오씰에서 드럼 치고 있는 드러머 최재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밴드 오씰에서 보컬 맡고 있습니다. 김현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씰에서 기타 치는 이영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씰의 베이스 이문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가 오씰이라고 밴드 이름을 먼저 언급을 했는데요. 이 밴드 명에 대한 설명부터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저희 오씰은
잘 설.
네.
네.
어, oscillation이라는 진동과 오션, 바다. 그래서 파도처럼 여러분들 마음에 아, 예, 가고 싶다 이런 의미입니다.
음, 다가가고 싶다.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최근에 사실 그 공연을 하셨던 포스터를 보게 됐는데 그 청량한 느낌이 방금 공연하셨던 이 빠져들어 노래랑 너무 찰떡궁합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저희가 공연 영상을 같이 풀어드릴 텐데요.
음.
이따가 한번 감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밴드를 결성하는 게 다른 분들이 보셨을 때 되게 신기해 하실 것 같아요. 어떻게 인연이 됐는지 결성하게 된 스토리를 여쭤보면요.
어, 원래 저랑 문영이랑 같이 밴드를 다른 밴드를 했었고, 어, 그리고 이제 그 밴드를 마무리하고 아, 다른 밴드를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어, 여기 보컬을 인디스쿨에서 구했고 <laughs> 그리고 이제 어, 재훈 군은 이전 밴드에서 드럼 세션을 해줬던 경험이 있어서 예, 연락을 하게 됐어요.
어, 네. 와. 오. 네. 그럼 두 분의 이전 밴드 인연은 어떻게 만들어지시게 된 거예요?
저희가 원래 대학교 동아리, 대학교 때 같이 밴드 동아리를 했었어요. 예, 예.
아, 그러시군요. 네. 그러면 이 멤버분들한테 한번 여쭤보고 싶은 게요. 재능이냐, 선호냐. 네.
음,
그래서 각자 생각이 조금 다 다르실 것 같은데, 좋아해서 잘하게 된 건지,
선호.
음,
아니면 잘해서 좋아하게 된 건지에 대한 답변을 한번 먼저 드려보고 싶습니다.
음.
각자 한 번씩 말씀해 주시겠어요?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다른 거에는 정말 재능이 없거든요. 운동도 진짜 못하고 이렇게 뭐 미술이나 이런 것도 잘 못하고요. 그래서 이게 잘 못하면은 흥미도 사실 떨어지더라고요. 흥미가 있다가도.
음, 네.
근데 유일하게 음악은 좀 잘 됐었습니다. 그래서 뭘 해도 좀 금방 습득을 하고 남들보다 조금 뛰어나고 그래서 어 그래서 좀 더 재밌어진 게 아닌가 싶기는 한데, 제가 피아노를 어렸을 때부터 오래 쳤거든요.
음.
근데 피아노는 지금도 잘 못 치는 거 보면은 근데 이제 드럼만 드럼만큼은 좀 재능에 가깝지 않나.
아. 네.
예.
어.
근데 또 이게 흥미가 붙으니까 더 잘하고 싶어지고 그게 좀 이렇게 공생하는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예.
어, 저는 어렸을 때 엄마가 피아노 치고 제가 노래하고 이런 걸 되게 좋아했었어요.
아,
<clears throat> 그리고 그러니까 계속 커오면서 어머니께서 저를 그렇게 키우신 것 같아요. 어떤 뭐 대회라든지 뭐 웅변대회도 마찬가지고요. 뭐 이런 여러 노래대회든지 뭐가 있으면은 항상 나가라고 부추기시고 뭐 반장 선거 뭐 하여튼 나서는 거는 다 저를 내보내셨기 때문에 약간 예, 만들어진 약간 프론트맨의 그런 성향이 좀 만들어졌고, 어, 그리고 제가 공부를 약간 좀 어줍지 않게 이렇게 했어가지고, 아, 공부는 아무리 노력해도 이렇게
어, 네. 음. 네. 만들어진 인재. 어, 네.
아.
올라가지를 못하는데, <laughs>
그래요? 근데 지금 직업이랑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랑 좀 다르다고 생각하는데요, 저는.
아, 그런가? 아, 근데, 근데 공부는 노력한 거에 비해서 성과가 많이 안 나오더라고요.
<laughs> 아, 네.
근데 음악은 뭔가 제가 한 거에 비해서 좀 많이 나온 느낌?
음.
<laughs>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아, 내가 공부한 만큼만 노래하면 잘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했었습니다.
어, 네. 어, 네. 아웃풋이 가성비가 좋은 쪽이었다.
음,
뭐 가성비라기보다는 이제 만족도, 만족도가 높았다.
재능이다. 만족도. 아,
네, 네.
음, 겸손.
알겠습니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laughs>
저는 별로 재능 없어가지고요. 그 뭐지, 문영이가 알 거예요. 제가 맨날 동아리방에서 똑같은 거 연습했던 걸 문영이가 맨날 들었었고. 근데 이제 너무 좋아해가지고 너무 좋아하고 재밌고 그냥 시간 많이 써서, 네, 시간 많이 쓰고.
네. 음.
그래서 딱히 제가 저는 딱히 잘하는 게 다른 게 없어요. 그러니까 취미로 하는 할 수 있는 일 중에서 잘하는 게 없어가지고 이것보다 다른 걸 해야겠다라는 그 어 뭐지 plan plan B가 없어가지고, 네, 그냥 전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네. <laughs>
모르겠네요. 저는 잘한다고 생각하질 않아가지고, 음,
평소에 얘기하는 거랑 다르네.
<laughs> 뭐, 저는 이렇게 여기 뭐 나서는 프론트맨처럼 키워왔다고 하는데 뭐 그런 기질도 없고 조용히 친구들과 밴드 하는 거를 어렸을 때부터 좀 해왔어가지고
아,
아.
그냥 그 밴드 자체가 즐거워서 음악을 좋아하게 됐고 베이스 연주를 하게 된 케이스라서 약간 좀 이 세 명과 결이 조금 다른, 저는 그냥 단체 생활이 좋아가지고 밴드가
음. 음. 네.
음,
그렇게 해서 열심히 하게 되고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어, 그럼 선생님이 정의하시는 밴드의 매력은 뭘까요?
밴드의 매력이라.
음흠.
<laughs> 음, 그냥 좋은 친구와 음, 놀 수 있는 어떤 놀이?
음흠. <laughs> 아.
좀 재밌는 놀이?
네.
음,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뭐 게임보다 뭐 운동보다 그냥 음악 갖고 같이 노는 게 즐거운?
어. 네. 어. 네.
네, 저는 그렇게 해서 음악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아, 근데 기본적으로 대화를 들으면서 느끼는 게 음악적 소양이 있어야 일단 흥미를 느끼는 게 가능하다라는 생각도 들기도 해요.
네.
그러니까 바탕이 아예 제로에서 시작을 하는 게 뭔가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잘한다 했을 때 좋아하고 재밌게 음.
음,
즐길 수 있게 된다라는 게 아무래도 기본 바탕에 조금씩은 다들 내적인 음. 이런 잠재력 같은 것들이 다 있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네, 들기도 합니다.
음. 오, 네, 아무래도 동의합니다. 네, 네. 네.
네.
저는 별로 동의하지 않습니다.
어? <laughs> 만들어진 인재!
<laughs> 아, 왜냐면 저는 사실 노래하면서 노래 못한다는 말 되게 많이 들었고, 그리고 제가 이제 주위에서 보면은 어, 저 목소리는 진짜 타고났는데?
어? 네.
라는 목소리가 되게 많아요.
아, 네.
근데 그거를 개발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어, 네.
결국에는. 음. 개발 안 하면 그냥 그 목소리, 타고난 목소리를 그냥 그렇게 가지고 사는 거잖아요.
어, 네네네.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연습량이 다 받쳐줘야 되는 거고, 그, 그 연습량이 만약에 재능이라고 하면은 그것도 재능의 영역이긴 한데, 네.
음. 음. 아, 네.
타고난 거는 제가 적어도 노래에 있어서는 다 어느 정도는 다 타고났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네.
오, 그럼 네 분 다 프론트맨의 보컬로서 이렇게 역할을 하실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건가요?
근데 이제 그러면 안 되죠.
안 되죠.
<laughs> 제가 혼자 해야 되니까.
아, 그렇죠.
<laughs> 제가 다 가져가야 되죠. 네.
아, 그럼요.
네.
아, 그럼요.
역할 있기 때문에.
합창단.
아, 네. 중요합니다. 네, 역할 배분 매우 중요하다고 저도 생각합니다.
합창단. 네.
네. 아마 인터뷰를 보시는 많은 분들이 그 생각도 많이 하실 거란 생각이 들어요. 아니, 일반 직장을 다니면서 어떻게 이렇게 연습을 주기적으로 하고 앨범도 내고 공연도 하고 이렇게 하는 분들, 하는 이런 생활들이 일단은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시간 배분이나 어떤 그 연습 패턴 같은 것들을 어떻게 설계해서 진행을 하시는지가 좀 궁금해지더라고요. 어떠세요?
저희는 <clears throat> 약간 좀 이제 학교 같아요. 학교 같이 좀 이렇게 시스템으로 이렇게 진행되는, 네.
네. 어, 네.
그런데,
어떤, 그럼 어떤 시스템을 만드셨나요?
아, 원래는 저도 막 계획이 막 없고 그냥 무작정 드립 막 박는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음.
제가 막 열정 불타올랐다가 금방 식었다가 불타올랐다가 식었다가 이렇게 하는데, 이제 여기 리더인 영래가 이제 혼자 거의 모든 일 다 했었어요.
음. 오.
그러니까 다른 멤버들이 뭐 악기만 딱 집중할 수 있게끔 하다가 너무 과부하가 오니까 이제 우리 조금씩 분배를 해서 이제 시스템으로 만들어서 하자 이런 제안을 했고, 그래서 이제 뭐 연습 시간이라든지 뭐 합주 시간 이런 것도 다 뭐 매주 월요일 뭐 두 시간씩 정하는 사람 여기 스케줄 담당하는 사람 있고, 그리고 뭐 이렇게 돈에 관련된 건 여기 베이스가 다 문영이가 다 하고요.
네네. 아. 음. 네. 어, 네. 아, 네. 행정실이군요.
네, 행정실은 여기 다 하고 있고요.
<laughs> 행정실. 어, 네.
행정실장님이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거의 운영 총괄인데, 어, 네, 교무부장님인데, 이제 뭐 거기 플러스 뭐 저희 이제 사운드 구현하는 거에 있어서는 다 여기서 하고,
어, 교무, 교무, 교무. 어, 어, 그럼 과학정보까지 같이
네,
네.
담당하시나요?
저 과학정보부장이에요.
과학 전 네.
아.
<laughs>
아, 네. 어, 그러면 선생님은
저는 이제 이제 오래 지속 가능한 밴드 생활을 위해서 건강을 제가 맡고, 제, 네, 제가 체육부장이고, 네.
아, 어, 체육부장. 아, 혹시 주로 그러면은 이렇게 권장하는 운동의 장르가 있으시다면요?
어. 장르는 이제 뭐 저는 멤버들이 사실 저 개인적으로는 같이 이제 제가 크로스핏이라는 운동을 하니까 같이 했으면 좋겠는데 뭐 각자 또 이제 좋아하는 게 다르고 하다 보니까 공통적으로는 달리기 삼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매일 뛰는 거를 하자고 했는데 사실은 요즘에는 잘 못하는데, 네.
아, 어, 네. 네.
뭐 단독 콘서트 전까지는 꾸준히 계속 했었습니다. 네.
우와, 네. 실제로 뭔가 체력이 늘어나면서 이 연습을 하는데도 긍정적인
그냥
음.
네, 네,
영향을 많이 받으시나요?
네.
네, 네.
아, 역시 체력이 기본 바탕인 것 같습니다.
음.
네. 어, 이 질문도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교사와 오씰이라는 그 두 가지 요소로만 삶의 비중을 정의를 한다면 각각 몇 대 몇의 비율로 현재의 삶을 살아가고 계신지, 각각의 삶은 또 어떤 의미인지 또 궁금합니다.
어. 어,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정식 교사가 아니라, 어, 저는 원래 음악을 전공해왔고 그냥 음악만 하면서 살다가 이렇게 교사 형들과 밴드를 하게 되면서 어떤 뭐 방과 후 수업이라든지 예술 강사라는 게 있다는 걸 알아서 그걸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저한테는 그 교사 일과 오씰의 일이 뭔가 서로 이렇게 떼어낼 수 없는 되게 결속력이 강한 거라고 저는 봐요.
음.
그래서 저는 어디 한 군데에 어떤 비중을 두지 않고, 그러니까 오씰이 있기 때문에 저한테는 그 교사 생활도 있는 거고, 또 교사 생활이 있기 때문에 오씰이 있는 거라서 저는 항상 그거를 이렇게 백 퍼센트로 두고 이렇게 항상 감사해 가면서 사는 것 같습니다.
어. 음. 어.
네.
네. 감사합니다.
아, 뭐 저도 비중을 이렇게 나눌 수가 없는 게요. 사실 그냥 하루 하루 루틴 중에 이렇게 다 이어져 있고, 그리고 어, 뭐 교사를 하면서 느낀 바가 밴드에 영향을 미치고, 밴드를 하면서 느낀 바가 또 교사에 영향을 미치고, 계속 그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아. 음. 음.
어, 원래는 제가 되게 방황했을 때는 아, 교사를 관두고 싶다 이런 생각 했었어요.
아, 어, 네.
그런 생각하면서 그런 와중에 약간 탈출구로 아, 밴드라도 하자 이런 생각으로 처음 시작한 건데 결국에는 밴드를 열심히 하다 보니까 아, 내가 이렇게 밴드에 진심인데 사람들이 원하는 거는 진짜 진심 아니고서는 이게 받아들여지지가 않는다는 걸 제가 좀 많이 깨달았어요. 밴드 하면서. 그래서 진심만이 통하는 것이고, 반대로 말하면 진심이 아니면 통하지 않는다.
어.
근데 아이들한테도 진심을 다하지 않으면 이게 통하지 않는다는 것을 제가 깨닫고 나서는 그 시간만큼이라도 아이들한테 최선을 다하자라는 마인드로 좀 많이 바뀌었죠.
네.
그, 그 서로에게 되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긍정적.
네.
와, 네. 감사합니다.
저, 저도 비슷하게 생각하고, 그 원래는 저도 현진이 형처럼 야 우리 나중에 뭐 유희열의 스케치북 나가면 그때는 관둘 수 있는 거냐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이게 또 밴드 생활 하다 보니까 곡을 저희는 만들잖아요. 만들면은 방학 때 곡이 더 잘 써지냐, 학기 중에 더 곡이 잘 써, 더 잘 써지냐를 보면은 학기 중에 더 잘 써져요.
<laughs> 네.
그 방학 때 시간이 훨씬 많음에도 불구하고 학기 중에 훨씬 잘 곡이 나오는 거 보면은 어쨌든 저희의 그 열정이랑 뭐 이런 거는 밴드에 많이 있기도 하지만 기반이 뿌리가 교직에 있기도 하고 그게 어쩔 수 없이 제 정체성을 많이 이루고 있어서 아, 이거 스케치북 나가도 해야긴 해야 되겠다 <laughs> 그런 생각을 요즘 하고 있습니다.
오. 음. 음.
네.
<laughs> 네.
아, 그래도 제가 하고 싶은 얘기들이 다 나와줘가지고요. 네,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고 어떻게 뭐 퍼센트를 나눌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아, 네.
이 음악에 대한 열정을 지지해줄 수 있는 게 어떻게 보면 직업이기도 하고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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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감사합니다. 마무리까지 진행을 네, 사회자 두 분, 두 명이서 이렇게 하는 것 같은 느낌이라서요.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이게 약간 낭중지추인데?
네. 이번에는 반대 질문을 그러면 반대 방향으로 답변을 한번 받아보고 싶은데요.
아, 아,
네네네네.
네. 혹시 그 밴드 활동에 대해서 부정적인 시선을 받아보신 경험이 있으신지, 아니면 이 당시에 뭔가, 아, 뭐라고 할까요? 소위 말하는 본업에나 충실할 것이지, 어, 이렇게 하는 느낌의 어떤 시선을 받아보신 경험이 있는지, 또는 주변에 밴드 활동을 하는 것에 대한 반응은 어떤지도 궁금해요.
음, 음.
어, 반응은 대부분 부담스러울 정도로 좀 높게 추켜 세워주시는 분들이 <laughs> 많고요.
오, 네.
아니, 뭐 어떻게 이 일까지 하면서 음원도 내고 단독 콘서트도 하고 행사도 다니고 하냐, 뭐 연습도 하고 곡도 쓰고 어떻게 이렇게 하냐, 보통 이렇게 어떤 존경과 겨-, 경이로운 반응을 보통 많이 해주시지, 뭐 너 일 똑바로 뭐 이런 얘기는 사실 거의 그런 건 안 하고요.
음. 네. 오, 네, 네.
아무래도 고등학교 특성상 좀 많이 선생님들이 독립적이게 시스템이 되어 있다 보니까 서로 그렇게 뭐 이 업무에 대해서 <laughs> 연결돼 있지도 않고 뭐 크게 관심도 없고, 그래서 그냥 되게 좋아하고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
아, 네. 어, 네.
부정적인 반응 한 번도 받아본 적은 없습니다.
오. 음, 그렇다면 혹시 이런 경우도 있으신가요?
음.
그 업무와 관련하거나 또는 은근슬쩍 공연을 이렇게 연주를 학교에서 행사 때
네.
아,
약간 나와달라는 요청을 받는 경우가 있으신지요?
아, 네. 그 부분이 확실히 대-, 답변 드릴 수 있는 부분이, 저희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laughs> 네.
저희는 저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팀이 움직이는 거고 장비가 움직이기 때문에 저희 비용을 <laughs> 페이를 주셔야 된다.
아. <laughs> 맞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그리고 스케줄 조정도 해야 된다.
네.
그러니까 이게 좋아해 주는 건 맞는데 아직 그 시스템에 대해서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이 그냥 부르면 와서 노래할 수 있는 줄 알고 하시는 분들이 좀 있는데, 근데 그건 뭐 그분의 잘못이라 생각은 안 하고 그 부분은 확실히 잘라서 말씀을 드립니다.
아. 어, 어, 어.
저희는 팀을 움직이고 장비가 가고 비용이 듭니다.
음.
그래서 이 부분이 가능하시면 저희가 공연을 할 수 있습니다.
음.
그게 아니면 어렵습니다.
어.
이렇게 얘기를 말씀을 드리면은 어 그렇구나 하고 그거를 챙겨서 공연을 마련해 주시기도 하고, 음, 뭐 그렇게 하지 뭐 너무 경우 없거나 이러시는 분들은 또 없었습니다.
아. 네. 오, 네.
제가 살면서. 네.
그렇군요. 그럼 다른 세 분도 공연 요청 관련한 부분은 답변이 같으신가요?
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 방금 네, 제가 질문 드렸던 이 주변 반응에 대한 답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전 제가 눈치가 없는 건지 없는 것 같고, 좀 뭐 학교에서는 이제 좀 이렇게 어 먼저 좀 제가 제발 저리는 게 있으니까 아 뭐 부장 같은 거 하라고 하면 하고, 육 학년 하라고 그러면 하고, 어 조퇴 안 해도 되는 날은 하지 말고, 뭐 이러는 거를 좀 알아서 눈치를 먼저 좀 봐서 까임 방지권을 좀 미리 좀 쌓아 쌓아두자 이런 자세로 살고 있고, 뭐 와, 걱정하는 분은 사실 부모님밖에 없어요.
음. 오.
<laughs> 너무 과하, 제가 너무 과하게 열정을 쏟는 것 같으니까 아, 제가 관두는 거 아니냐 뭐 이런 걱정을 하시는 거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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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아, 아니라고.
음.
그것 말고는 저는 뭐 누가 부정적인 얘기는 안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네.
부정적인 경험이 있는 사람이 있, 있었나요?
있, 있으셨나요, 혹시?
두 분 중에?
어, 뭐
음, 네. 어떠세요?
저는 근데 좀 약간 배짜 같은 게 부정적인 반응이 좀 즐겁거든요, 사실.
네. 네. 어, 어떤 면에서요?
그런 반응이 있으면 즐거운데 사실 열받는데 또 열받으면서 그게 또 동기가 돼서 약간 아
아.
음.
그래? 나를 짓밟으려 하는구나. 약간 그러면 난 더 할 거다.
아. 안 해줄 거다.
이렇게 더 단단해지고 그런 게 있는데 그런 분들이 많이 없더라고요.
아.
네.
음.
그래서 해달라는 건 아닙니다.
해달라, 해달라는 거야?
해달라는 건 아니고 아, <laughs> 정말 저희를 너무 좋게 봐주셔가지고
악플 준비하겠습니다. 댓글 부대.
아, 네.
너무 감사할 따름이고 사실은 네.
네. 음.
뭐 언젠가는 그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죠. 네.
음, 그쵸.
그래도 어, 뭐 진심은 통한다고 또 생각하기 때문에 네.
음. 아, 네.
저희 진심을 또 알아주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어, 저 같은 경우는 저는
반대 아니야, 반대?
어.
약간 무반응입니다. 그러니까 <laughs> 저의 입장에서 밴드는 저는 이제 음악이 전공인 사람이기 때문에 그냥 마치 어, 그러니까 어디 회사를 누군가가 들어가면은 그냥 어, 들어갔구나, 축하한다, 요 정도 반응하잖아요.
그래요? 아. 아, 아, 네.
그게 뭐 좋다 나쁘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그러니까 저의 주변 사람들의 반응은 딱 그 정도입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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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오히려 이제 음악을 전공한 사람들이 아니라 이렇게 교사분들하고 밴드를 한다고 했을 때 어?
아.
하는 사람들은 좀 많았어요.
아. 네.
그래서 되게 놀라고 되게, 그리고 또 실력들이 워낙 출중하잖아요.
어. 아.
그래서 그것 때문에 더 놀라고 더 이렇게 또 시간들이 너무 이렇게 어 저녁에 확보가 돼 있으니까 그런 사람들하고 음악을 하는 걸 되게 부러워하는 시선도 많이 받아봤고요.
어, 네. 아. 네.
그래서 저는 좀 그런 쪽으로 좀 되게 좀 부러움과 좀 그런 <laughs> 시선을 좀 많이 받아본 것 같습니다.
음. 네. 어. 아, 그렇군요.
네.
네.